자,
괜찮아.
자, GH 자연건강 장기자랑 시작하겠습니다. 잘하셨어. 자, 아까 우리랑 저랑 짠 거 있죠? 뭘 짰어? 1번, 2번, 3번, 4번. 네. 1번! 1번! 2번! 2번이 뭐야? 3번! 4번! 1번! 4번! 3번! 기분이 1번! 찔러 찔러! 4번! 3번! 내 맘에 들면은 난 다 퍼줘. 왜? 내 거 아니니까. <laughs> 우리 원장님 거니까. <laughs> 자, 이 자리에 있을 때나 내가 퍼주지 언제 퍼주겠어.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. 한눈 팔지 마. 여기 둥지를 틀어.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간 바람처럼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잖아. 사랑하는 나 있잖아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줄게. 아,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마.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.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. 아서 아서서서서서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 선물 주고 싶어. 이제 너를 내 곁에 가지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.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. 한눈 팔지 마. 여기 둥지를 틀어. 지난 날에 꿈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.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잖아. 사랑하는 나 있잖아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줄게. 아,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마. 아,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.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. 지혜 둥지를 틀어봐. 아서 박수. 자, 이제 첫 판에 우리가 이제 오두방정을 떨었으니까 이제 준비하신 분들 모셔야죠. 네. 자, 연습 얼마나 하셨어, 언니?
안 했습니다.
아, 네. 이런 사람들이 연습을 날새서 해.
아니, 안 했어요.
네, 날새서 해. 그리고 이제 추석 준비, 설 준비도 야, 나는 이거 준비하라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라. 그러셨죠? 그랬대. 그랬대. <laughs>
뭐든 또 다 이렇게 불러봐야지요.
박수! 하나, 둘, 셋, 넷.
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. 비 한 방울 섞이는
같이 가세.
보약 같은 친구야.
박수! 자, 옆에 분 봐봐요. 자, 보약 같은 친구요. 보약 안 같은 친구요. 보약 같은 친구. 자, 우리 언니들은 복이 있는 거야. 자, 보약 같은 친구를 아주 구수하게 잘 불러주신 우리 어머니께 다시 한번 박수! 자, 우리 어머니 평상시에 노래 잘 불러요?
못 불러. 웃으라고 나왔지.
웃으라고 나왔지. 네, 이런 사람들이 더 잘 부른다. 자, 상을 받았다. 지금 만약에 대상 받았다. 소감.
소감?
자, 대상 백점수! 대상을 안 줘야겠네. 울지도 않네. 울지도 않아.
그 사람이 정말 좋았네.
자, 안동역으로 출발! 저봐, 저봐. 춤바람 났었겠죠? 자, 우리 언니는 춤바람 났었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박수에 인색해? 거기 사랑방 팀 박수 좀 크게 쳐봐요. 네, 그렇지. 너희 나와서 노래 부르고 그러면은 그냥 힘차게 박수 쳐줘야 새해가 만사형통이 돼. 그것 때문에 못 친다고? 그러면 언니 소리라도 팍팍 질러. 소리를 어떻게 질러? 아야! <laughs> 잘하셨습니다. 박수! 노래 실력이 좋아요, 안 좋아요? 아이고, 그까이 거 나도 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신청하셔도 돼. 예. 근데 아이고 나는 나가려고 했더니 아이고 창피해서 못 나가겠네. 그래도 해. 예.